할렐루야. 목사님에게 인사합니다. 은혜 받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 정말 연휴가 시작돼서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고요. 날씨도 너무 좋고, 이렇게 날씨도 좋고 연휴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오후에 예배를 나왔다는 건 진짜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만 나온 줄 믿습니다. 우리라도 은혜를 받고 우리 가족 5월에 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까 제가 박태환 선수 수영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그런데 2016년도에 브라질에서 올림픽이 있었어요. 아시안 게임은 좀 지나갔고 올림픽 열렸을 때 우리나라 선수 중에 아주 유명해진 선수가 있었는데 혹시 펜싱 종목에 기억나는 선수 있습니까? 올림픽 때 갑자기 유명해졌던 아주 유명한 선수, 펜싱 종목에, 아무튼 거제도는 스포츠를 좋아하지 않아요. 저희가 이제 더 이상 거제도에서는 스포츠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온 국민이 좋아해도 거제도만 몰라 지금. 거제도는 스포츠와 먼 걸로 하겠습니다. 펜싱의 박상영 선수라고 아주 유명한 선수가 있었는데 여기는 지금 대부분 처음 들어보는 듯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봐요. 이 친구가 아주 유명해졌어요. 이 친구가 아주 유명해졌는데 유명해진 이유가 뭐냐면 원래 금메달 후보가 아니라 메달 후보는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예상하지 못했던 선수가 메달을 따니까 그게 또 멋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상하지 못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때 은혜가 있는 것처럼 박상영 선수는 예상을 못한 선수예요. 본인도 몰랐고 많은 사람들도 몰랐는데 결승전에 올라갔죠. 거기다가 결승전에 올라가는데 어떻게 이겼냐면 역전 승리를 한 거예요. 지고 있던 경기를 13대 9로 지고 있던 경기를 14대 10으로 지고 있던 경기를 마지막에 15대 14로 역전을 하니까 아주 난리가 났었어요. 진짜 지고 있던, 여기 아까 우리 청년들이 찬양을 불렀잖아요. 여기 있는 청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세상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지요. 아까도 말했지만 공부의 문제, 학벌의 문제, 직장의 문제, 가정의 문제, 수많은 문제들로 우리는 이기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상영 선수도 지고 있던 경기였는데 마지막에 이 친구가 역전을 해서 난리가 났습니다. 방송에서 막 이 친구 얘기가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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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갑자기 더 유명해진 건 앉아있던 친구, 지고 있을 때 앉아있던 선수의 얼굴을 클로즈업 했더니만 입모양으로 계속 뭐라고 말하고 있었다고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입모양으로 이 친구가 지고 있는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를 무한 반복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 바람에 더 난리가 나고 있죠. 지고 있던 선수가 할 수 있다고 말하고 다시 이겨내서 역전을 한다는. 대부분의 많은 청년들은 지고 있을 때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끝났다고 하는 사람이 많아요. 끝났다가 훨씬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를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영상으로 올림픽 명장면으로 그 장면이 나오게 됐어요. 그 다음날 이 선수에 대한 인터뷰가 여기저기 나왔는데 박상영 선수의 어머니에게 어떤 기자가 물어봤어요. 어머니, 어떻게 이렇게 아드님을 훌륭하게 키웠냐고. 그래서 그 어머니가 뭐라고 말했냐면, 내가 한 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뭐밖에 없다고요? 아들은 뭐라고 말하고? 할 수 있다고 말하고, 엄마는 뭐하고? 기도하고. 멋있어요? 안 멋있어요? 일단 집안 자체가 멋있더라고요. 그날 저녁 때가 8월 달인데 그날 저녁 때 제가 수원에서 부흥회가 있었어요. 제가 부흥회를 가가지고 자녀들한테는 못한다고 말하지 말고 할 수 있다고 말하라. 성적 때문에, 학벌 때문에, 직업 때문에 어려워하지 말고 할 수 있다고 말하라고 난리를 치고요. 부모님들한테는 기도 좀 하시라고. 부모님이 기도해 애들이 잘 되는 거 아니냐고. 제가 봐도 그날 설교를 좀 잘한 것 같습니다. 이 회화가 너무 좋으니까 자녀들한테 뭐라고 말하고요? 할 수 있다라고 말하라고 좀. 부모님들은 뭐 좀 하시라고요? 기도 좀 하시라고 아주 그냥 소리 소리 질러가면서 부흥회를 마쳤어요. 예배를 다 마치고 끝나고 집으로 오면서 이제 인터넷 기사를 검색하죠. 그날에 무슨 뉴스가 있나, 어떤 일이 있었나를 쭉 검색을 했는데 기사를 검색하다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뭘 알게 됐냐면, 알고 보니까 그 어머니가 아들을 위해서 매일 기도했는데 독실한 불교 신자라. 매일마다 전국 사찰을 다니며 108배를 하셨어요. 경기 있는 날마다. 기도는 기도인데 좀 애매한 기도. 나는 그게 그 기도인 줄 모르고. 그리고 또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할 수 있다고 말한 게 본인이 말한 게 아니라 이 친구는 지고 있을 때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벌벌벌벌벌 떨고 있었어요. 이렇게 다리를 벌벌벌 떠는데 갑자기 객석에서 어떤 아저씨가 할 수 있다! 라고 비명을 질러요. 그 말을 들은 박상영 선수가 아, 맞아, 맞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리고 그때부터 할 수 있다가 나온 거야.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엄마가 기도해서 잘 된 것도 좀 아닌 것 같고, 이 아들이 처음부터 할 수 있다고 말한 것도 아닌 것 같고, 그 객석 아저씨가 약간 믿음 있지 않았을까. 여러분 잘 봐요. 우리나라 아빠들의 특징이 스포츠 경기 지고 있을 때 할 수 있다고 말하는 아빠들이 많아요. 때려치라는 아빠들이 많아요. 우리 동네 아저씨들이 늘 하는 말이 저 새끼 빼라고, 저 새끼 빼라고, 저 새끼 빼라고. 웬만하면 아빠들은 할 수 있다보다 저 새끼 빼가 더 많단 말이야. 만약에 그 아저씨가 지고 있을 때 망했다 그랬으면 박상영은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끝났다 그랬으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러니까 참 이게 그래서 제가 그 교회에 전화했잖아요. 목사님, 박상영 선수 어머니가 108배랍니다. 108배.
네, 점점 보시죠. 왜냐면 오보가 퍼지면 안 되니까. 108배, 108배, 108배. 그 선수가 말한 게 아니라 객석 아저씨, 객석 아저씨. 지금 제가 그 객석 아저씨를 찾아 떠난 지 3년의 시간이 지났어요. 자, 오늘도 영상 가져왔어요. 영상 가져왔는데, 그때 뭐 영상을 다 보셨지만, 제가 영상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객석에서 들리는 목소리에 아시는 분이 친척 중에 있으면 제보해 주시면 제가 선물 한번 준비해서 꼭 시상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가 영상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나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저 아저씨예요. 맞아, 맞아. 저 아저씨 바빠요. 네, 박수 한번 쳐야 되지 않겠어요? 자, 좋습니다. 자, 이래서 박상현 선수가 이기고 나서, 네, 터집니다. 이기고 나서 칼을 휘두르면서 내가 했다! 라고 비명을 지르는데, 전 상상해봤어요. 만약에 진짜 저 아저씨가 지고 있을 때 망했다! 라고 소리를 질렀어. 근데 이 친구는 머릿속에 망했다가 떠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내 귀에 들려오는 소리가 가슴에 꽂히는 거거든요. 어린이날, 우리 어린이들한테 무슨 소리를 해줄 거예요? 가정의 달, 우리는 주로 가정에서 어떤 말, 많은 엄마들이 아침에 학교 가는 애들한테 할 수 있다를 많이 말할까요? 갔다 와서 보자는 말을 많이 할까요? 우리 아이들이 살면서 할 수 있다는 말을 많이 들을까요? 넌 갔다 와서 두고 보자는 말을. 두고 보자는 말이 더 많아. 네가 잘 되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가 더 많다니까. 요즘 우리나라의 많은 다음 세대는 할 수 있다는 말을 듣는 데가 많지 않아요. 학교에서는 남들보다 성적이 떨어지면 망했다고 그러지. 학원에서도 남들보다 성적이 떨어지면 망했다고 그러지. TV를 보면 남들보다 인물이 떨어지면 망했다고 말하지. 살면서 할 수 있다는 말을 듣는 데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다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을까요? 적을까요? 적어요. 저도 마찬가지였다니까요. 저희 집이 감옥과도 같은 환경, 시위대들. 근데 신기한 건 교회를 다니면서 들었던 말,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기도하면 가정복음화다. 기도하면 너의 미래도 달라질 수 있다는 말을 그때부터 듣기 시작한 거예요. 자, 마가복음 9장 14절 볼까요? 마가복음 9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마가복음 9장 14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들이 와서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다. 여기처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15절 시작! 거기 있던 많은 사람들이 누구를 보고 놀라요? 예수님. 당연히 예수님 만나러 왔는데 예수님이 오니까 놀라는 거예요. 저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 오늘 누군가가 예수를 만나 놀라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 놀라길 바래요. 어린이날 내가 받고 싶었던 선물을 받은 어린이가 놀라는 것처럼 우리는 은혜 받고 싶었는데 예수님을 만나 예수의 은혜를 받을 때 놀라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16절입니다. 그러자 이번에 예수님이 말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그러자 예수님이 물어봐요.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 중이냐? 어떤 얘기하고 있는 중이냐? 그러자 17절 시작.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그러자 거기 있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 말해요. 선생님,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아들을 데려왔다고 어떤 아버지가 이야기를 합니다. 질문 하나 할게요. 예수님이 물어볼 때 저 아버지 혼자 대답했을까요? 아니면 많이 대답했는데 이 아버지 목소리가 크게 들렸을까요? 1번, 아버지 혼자 대답했다. 2번, 여러 명이 대답했는데 아버지 목소리가 크게 들렸다. 2번. 그러니까 은혜 받으려면 또 교통사고에서 이기려면 목소리가 커야 돼. 할렐루야. 아멘은 커야 돼. 할렐루야. 아무튼 부흥회니까 크게 크게 할렐루야. 이 아버지가 소리 질러요. 내가 아들 데려왔다. 아들 데려왔다. 근데 아들이 무슨 귀신?
말 못하게
말 못하게 하는 벙어리 귀신 들린 아들을 데려오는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아요. 그때 꼭 우리들 괴롭히는 귀신이 있어. 마귀 중에 제일 센 마귀가 무슨 마귀래요? 여러 사단 마귀가 있는데 그 마귀 중에 제일 센 마귀가 있는데 그 마귀 이름이 뭐냐면 섭섭마귀. 무슨 마귀? 사람을 뭐하게 만드는? 섭섭하게 만드는. 그럼 그 섭섭마귀가 오면 꼭 따라오는 귀신이 있어. 무슨 귀신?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벙어리, 사람이 신기하죠? 섭섭한 마음이 확 들어오면 뭐가 없어져요? 말이요. 애들이 엄마한테 삐지면 뭐라니?
어린이날 부모한테 삐진 애들이 말해요, 안 해요?
아니에요.
부부끼리도 서로 삐지면 말이, 사람은 <laughs> 기침하면 감기 걸린 거고 말이 없어지면 문제가 생긴 거예요. 가족끼리 건강한 가족은 대화가 있어요, 없어요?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여보, 여보 대화가 있는 가정은 그래도 건강한 가정이에요. 근데 어느 날부터 애들이 부모한테 말도 안 해. 부부끼리 말도 안 해. 형제끼리 말도 안 해. 문제가 좀 생겼다, 안 생겼다? 생긴 거죠. 건강한 교회는, 건강한 성도는 교회 나오면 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게 자연스럽고, 영혼의 병이 들면 옆 사람을 봐도 쳐다도 안 봐. 우리가 늘 교회 오면 뭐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런 거 시키잖아요. 근데 영혼이 힘들면 눈도 못 쳐다보고 말도 못해. 그러니까 말이 없어졌다는 건 지금 무언가에 꼬인 게 있다는 거예요. 무언가에 막힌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아들은 지금 말 못하게 하는 귀신들 때문에 귀신 들려서 힘들어하니까, 자, 18절 아버지가 말합니다. 이 귀신 들린 아이의 증상이 있는데, 시작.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에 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아 뭐하면 거꾸러지며 뭘 흘린다? 거품을, 그러니까 어디서든지 잡혀서 엎어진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이냐? 이 귀신 들린, 말 못하는 귀신이 들어오는 순간 증상 중에 첫 번째 증상이 어디 가든 엎어지는 거예요. 저도 대안학교를 했지만 신기하게요. 이 학교 저 학교 다니면서 어디 가든 싸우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죠. 명절 때 온 가족이 행복해. 근데 꼭 그 둘째 삼촌만 오면 싸움 나는 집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옆 사람한테 인사하세요. 우리 집에도 2명 있습니다. 연휴건 명절이건 분위기가 엄청 좋은데 그 사람만 오면 싸움이 나. 교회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분만 오면 싸움이 나. 학교에도 있고 직장에도 있고요, 가정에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든 거꾸러져 엎어뜨려 그냥 아주 그냥 뭐든 정상적인 꼴을 못 봐. 두 번째, 뭐를 흘리며 거품 흘리며 뭐를 간다? 이를 가는데 뭐가 났다는 거예요? 화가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귀신이 들어가는 순간 화가 나. 이게 말 못하는 귀신이 딱 오면 그때부터 화가 나. 이유 없이 화가 나. 어린이날도요, 이유 없이 화가 나. 명절 때 이유 없이 화가 나. 그래서 꼭 화낼 때만 기다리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있죠? 다시 한번 옆 사람한테 인사하세요. 우리 집에 2명 있습니다.
들어오기만 해봐라 아주 그냥. 어? 들어오기만 해봐라 그냥 말만 걸어봐라 말만 걸어봐라. 이게 신기해요. 시어머니들과 며느리들도 신기하게 영이 약한 사람은 화낼 때만 그냥 시어머니한테 화낼 때만, 며느리한테 화낼 때만, 부부끼리도 한번 이게 신기해. 귀신이 들어가는 순간 화를 내려고 기다리는 사람들. 그래서 화내려고 뭐 마셔요? 화내려고? 그래서 술 마시는 거예요? 왜 화 좀 내려고? 맨정신에 화내기 뻘쭘하니까. 그래서 그냥 맨정신이 아니라 화내고 싶어서 술을 먹는 거예요. 욕을 하고 화를 내고 짜증을 내며 그러면서 점점 뭐해 가는지라? 파리에 간다. 파리에 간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점점 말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잘 봐요. 살면 살수록 건강해져야 돼요? 말라가야 돼요? 우리 애들은 크면 클수록 꿈이 좋아져야 돼요? 말라가야 돼요? 부부끼리 서로 사랑해야 돼? 냉랭해져야 돼? 가정은 행복해져야 돼? 불행해져야 돼? 교회는 부흥해야 돼요? 멈춰야 돼? 부흥해야 되죠. 근데 많은 아이들 보니까 크면 클수록 꿈이 커지는 애들이 많아요? 말라가는 애들이 많아요? 대부분 의사 된다는 애들이 환자 됐잖아요, 지금. 어? 판사 된다는 애들이 범인 됐고, 지금. 어? 점점 애들 꿈이 말라가기 시작한다는 말이에요. 부부끼리 서로 사랑하는 부부가 많아요? 서로 냉랭해지는 부부가 많아요? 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부르는 집이 많을까요? 보아라 애매한 우리 집이 많을까요? 애매한 우리 집이 많고요. 요즘 부흥하는 교회가 많을까요? 멈춘 교회가 많을까요? 지금 거제도에서 부흥하는 교회가 어느 교회래요? 아, 옥포영광교회래요? 오, 이 교회가 부흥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여기 청년들이 부흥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중고등부 부흥할 줄 믿습니다. 중고등부 어디 갔어요? 중고등부 손 들어요. 중고등부. 나 삐뚤삐뚤. 난 밖에서 놀고 있던데 안 들어와. 아무튼 중요한 건 부흥의 멈춘 교회가 있고 부흥하는 교회가 있는데 점점 말라가. 요즘 한국 교회가요 부쩍부쩍 말라가요. 애들 꿈이 부쩍부쩍 말라가고요. 가정이 부쩍부쩍 말라가. 그러면서 점점 아무것도 못하는. 자, 19절입니다. 19절. 예수님이요 속상해서 뭐라고 말해요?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니.
그러니까 예수님이요 속상해서 말해요. 뭐가 없는 세대야?
믿음.
믿음이 없는 세대야. 믿음이 없는 세대. 돈이 중요하다, 믿음이 중요하다. 믿음, 믿음. 지금 우리 예수님이 속상한 건 믿음이 없어 속상. 건물이 없는 것도 아니고 사람이 없는 것도 아니고 못 배운 것도 아니라 점점 우리 아이들에게서 뭐가 없어진다? 믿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아무리 많은 유산을 물려줘도 믿음을 못 물려주면 주님이 속상하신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아무리